우리 말씀 한번 어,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중심 되신 그리스도부터 해서 마지막 말씀까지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중심 되신 그리스도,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중심 되신 그리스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께 순종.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리스도께 순종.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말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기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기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교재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교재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증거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증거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감당시키셨도다. 죄의 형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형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리스도가 형벌을 받음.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리스도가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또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림을 받으셨으니 선행으로 구원을 받지 못함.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너희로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잠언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인데 세 가지의 지혜를 살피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주님의 지혜를 깨달아서 그 지혜를 우리의 마음에 담아서 우리의 삶 속에 이런 지혜들이 행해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주신 약속과 복을 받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아멘. 육 절 말씀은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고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라는 것은 왕에게 인정함을 받고자 하는 그 욕망 때문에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하고 높이는 행동, 그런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는 건 역시 자기 스스로를 대인의 자리에 앉는, 그렇게 대인으로 여겨서 그 자리에 앉도록 하는 것 하지 말라는 겁니다. 고대 사회에서 대인들은 어, 누구냐면 왕의 신하들, 뭐 귀족들, 재판관들, 고위 관료들, 어, 어, 이런 사람들인데 어, 이들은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인물들이죠. 따라서 대인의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명예와 권력이 주어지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에 앉지 말라는 것은 아무런 소명 없이, 그 말은 누가 불러주는 것도 없는데, 어, 누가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닌데 스스로 스스로 그런 자리에 앉아서 자기를 드러내고 인정받고자 하는 이런 행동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나오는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는 행동과 대인의 자리에 서는 행동 같은 의미의 행동입니다. 왕 앞에서 자신을 인정하도록 해야 한다는 그런 어, 말은 또 스스로 대인의 자리에 앉는다는 말과 같은 의미라는 겁니다. 나는 적어도 이런 정도의 명예와 권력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나타내고자 스스로 대인의 자리에 앉는 것, 왕 앞에 인정받아서 내가 이런 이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들, 어, 막 높여서 드러내므로 왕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것 같은 어, 내용이라는 거죠. 잠언 이십오 장 육 절 말씀은 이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인정하여 주지도 않았는데 스스로를 높이고자 대인의 자리에 앉는 행동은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큰 부끄러움을 가져오는 결과를 낳는다라고 칠 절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 한번 읽어보죠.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왕이 인정하지 않았는데도 스스로를 높여서 대인의 자리에 앉았을 경우 왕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자기를 높였던, 높이고자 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했던 그 모든 행동이 오히려 자기를 수치스럽게 만드는 행동이 되고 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스스로를 자꾸 높이고자 해요. 자꾸 나를 높이고자 합니다. 이런 행동을 교만이라고 합니다. 이런 행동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런 행동은 오히려 자기를 낮추는 결과, 수치스러운 자리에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이게 내가 깨어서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은근슬쩍 나를 드러내고자 하고 나를 자랑하게 만들고 나를 인정하게끔, 사람들이 인정하게끔 뭔가 행동하고 괜히 괜히 어떤 모양으로든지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오히려 자기를 높이는 게 아니라 수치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를 높이고자 하는 이런 행동을 경계하십시다. 이게 우리의 타락한, 전적으로 타락한 본성 때문에 나오는 행동이에요. 그러니 이런 행동들이 우리에게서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실 때가 있음을 믿고 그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열심히 준비하며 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와 상관없이 스스로를 자꾸 드러내고자 하고 높이고자 한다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를 높이고자 한다면 결국은 수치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를 높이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실 때가 있음을 믿고 하나님께 하루하루를 맡기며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낮은 자리로 쫓겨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높임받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를 높이고자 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때를 믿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십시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이렇게 살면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높이는 대신에 하루하루 하나님 인도를 구하며 그 인도하심에 최선을 다하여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십시오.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는 그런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절 읽겠습니다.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아멘. 팔 절 말씀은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라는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여기 나가서 다투는 것은 감정적으로 급하게 법정이나 또 다툼에 뛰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노에 이끌려서 즉각, 즉각적으로 어떤 행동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는 것은 감정적으로 급하게 밤, 어, 급하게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감정에 끌려서 앞뒤도 가리지 않고 그 감정 때문에 고소를 하고 다투고 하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나 예외됨이 없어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손해를 본다 싶으면 감정에 휘둘려 행동을 하기가 쉬운 존재가 우리인 겁니다. 상황을 제대로 살피지도 않은 채 내가 손해본 것 때문에, 내가 손해보았다는 생각 때문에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쉬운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은 오히려 자신을 욕되게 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한번, 팔 절에 보니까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말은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내가 또 잘못 판단해서 내가 오해해서 그냥 그것을 제대로 살피지 않아서 그 오해한 것이 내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했고 그 오해한 것이 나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고 생각해서 앞뒤 가리지 않고 이웃에 대해서 고소하고 이웃에게 대적했다가 내가 한 그 고소가 잘못된 것이 드러났을 때 굉장히 부끄럽겠죠. 그때가 이 표현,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보게 될 때라는 말이 그런 의미입니다. 예를 든다면 이웃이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고서 성급하게 고소했지만 나중에 이웃이 죄를 지은 것이 아님이 드러났을 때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혹은 충분한 증거 없이 감정적으로 반응해서 이웃에게 망신을 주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이웃이 잘못한 게 아니라 내 잘못인 게 드러난다면 얼마나 참 부끄럽겠어요. 그것을 가리켜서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라고 잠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를 만나게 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되고 오히려 큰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 감정에 휘둘려 성급하게 행동한 것 때문에 그 시도가 불완전하여 억울하게 욕을 보게 되는 경우도 해당됩니다. 자, 어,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근데 이게 좀 찬찬히 생각하면서 제대로 반응했으면 좋겠는데 진짜 억울한 일을 당한 그것 때문에 그 감정에 휘둘려 성급하게 내 그 억울함을 풀어보려고 행동을 취했는데 그 시도가 오히려 나의 억울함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억울한 일을 겪게 되는 경우도 마침내 네가 이웃의 욕에 보게, 욕을 보게 될 때라는 그런 의미에, 의미에 해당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투지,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는 겁니다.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급하게 다툼에 나서는 것은 종종 어, 이와 같은 어, 불이익, 이와 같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급하게 다툼에 나서는 원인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 있냐면은 자기 의를 주장하려는 태도 때문입니다. 어, 자기 의를 주장하려는 태도에서 성급하게 다툼에 나서게 되는 겁니다. 나는 의로운데, 나는 이런 취급을 받을 만한 그런 어, 존재가 아닌데 왜 나를 이런 취급을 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어, 성급하게 어, 다툼에 나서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원래 우리는 의롭지 못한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는 의롭지 못한 존재입니다. 다 불의한 자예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어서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았고, 그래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 때문에 우리가 비교적 이 땅에서 의로운 삶을 살아내는 그런 존재 아닙니까? 우리 그런 존재란 말이죠. 이런 내 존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행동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도 올바른 행동 아닙니다. 그것을 다 내려놓고 내 의를 드러내고자 하는 행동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단 말이에요. 만일 내 의로움이 있는 의로운데도 불구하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다면 그 부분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의를 따라 행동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나를 높여주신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성급하게 행동하다 보면 이웃에게 오히려 욕을 보게 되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잠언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시도가 불완전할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시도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내가 잘못 판단해서 성급하게 행동한 것 때문에 욕볼 수도 있고, 우리의 시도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내 억울함을 풀려고 시도를 했는데 오히려 그 시도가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욕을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 서둘러 나가서 다투는 이 행동이 어리석은 자의 행동인 것을 알고, 이런 행동은 오히려 나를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끌고 간다는 것을 알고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원수 갚는 것 내게 맡기라 하셨잖아요. 내게 맡기라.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우리 믿잖아요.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서둘러 성급하게 나가서 다투는 행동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정말 욕을 보게 당하는, 욕을 보는 그런 어, 일을 겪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는 그런 어, 영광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감정을 따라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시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이런 삶을 사셔서 구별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서둘러 나가서 다툰 행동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성령의 열매인 절제라는 겁니다. 이 절제가 필요합니다. 이 절제가 있을 때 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내 억울함을 풀고자 하는, 내 원수를 갚고자 하는 이 의도, 이 감정, 이 행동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시고 성령의 열매인 절제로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고 우리의 억울함을 풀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 감정에 충실해서 우리의 억울함을 풀고자 하는 행동들을 다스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자, 이웃과 다툼이 생겼을 때 변론만 하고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툼은 어, 말다툼도 해당되고 여기서 좀 더 커져서 법정 소송도 해당됩니다. 자, 이런 어, 다툼의 원인은 뭐 오해 때문에 생길 수도 있고, 내가 손해 본 것 때문에 생길 수도 있고, 내 명예가 훼손된 것 때문에 생길 수도 있고, 정의롭지 못한 어, 상대방의 행동이 정의롭지 못한 그것 때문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뭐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문제로 다툴 때 이 말다툼이든 법정 소송이든 간에 변론만 하라는 겁니다. 즉 문제에 대해서만 말하고 감정적으로 확대하지 말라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확대한다는 것은 문제의 옳고 그름을 살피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과거의 잘못을 언급함으로 상대방을 비방하고 상대방의 실수 잘못을 들춰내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함으로 이 사람이 틀렸다는 것을 은연중에 부각시키는 거죠. 부각시켜서 내가 옳다고, 옳다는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이런 행동들을 하지 말라라고 잠언 이십오 장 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교훈을 하고 있을까요? 죄로 타락한 본성을 지닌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나에게 유리하게 다툼을 이끌어가고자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동원해서 상대방에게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상대방이 잘못될 수, 잘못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어, 밝히고자 하는 그런 경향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툼이 생겼을 때 그 다툼의 원인이 무엇이고 누가 옳고 그러는지 이것을 가지고 변론하기보다는 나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과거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폭로하는 행동을 종종 우리 죄인인 우리들은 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갈등이 생겼을 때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고자 갈등과 전혀 상관없는 상대방의 사적인 문제를 퍼뜨리는 행동을 종종 합니다. 예를 든다면 어, 뭔가 이렇게 이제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어, 맞는 일들 때문에 갈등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 그 갈등 가운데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아, 그 사람 경건해 보이지만 그 사람 실질적으로 문제 많은 사람이야. 내가 제가 옛날에 그 사람 아내한테 이야기 들어봤는데 그 가정에서 정말 형편없이 행동하고 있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이게 이 문제와 상관없이 엉뚱한 것을 끄집어와서 상대방의 잘못을 들추어내므로 이 일은 이 사람에게 적합한 게 아니고 내게 적, 적합한 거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행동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죄성은 이렇게 행동을 하게끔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이 옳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서, 상대방이 틀렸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서, 다툼과 전혀 상관없는 상대방의 은밀한 일, 사적인 일을 들추어내고자 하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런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말씀하시기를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은 결국은 공동체 안에서 자기에게 손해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십 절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남의 은밀한 것을 들추어냈는데 결국은 그것이 나에게 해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남의 은밀한 것을 누설하는 하게 되면 그것을 듣는 자가 나를 꾸짖을 거고 뿐만 아니라 그런 나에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지체들 간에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는 문제의 본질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정직하고 공의롭게 해결하고자 해야 합니다. 감정적인 폭로, 개인적인 비방 삼가야 합니다. 다툼 중이라고 해서 상대방의 사적인 약점이나 정보를 공개하는 것은 이웃 사랑의 원칙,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 말씀과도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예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남의 은밀한 것을 누설하게 되면 결국 어, 내가 공동체 안에서 신뢰를 잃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 이런 모습을 잘 기억하면서 어, 다툼 중이라 할지라도 상대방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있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 형상을 지닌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수치를 끼치게 만들고 하는 이런 행동은 곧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는 행동이라는 것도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어, 다툼 중에 있을 때 내 감정은 그럴 수 있어요. 우리 본성이 약하다 보니까 상대방의 약점을 들추고 싶고 비방거리를 만들어서 그 사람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야 하는 것을 막 드러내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일어날 거예요. 근데 그거 속지 마십시오. 그게 결국은 나를 해하는 행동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결코 해서 안 될 행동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그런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마십시다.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스스로 높은 채 하려고 해요. 나를 드러내고 싶고 나를 자랑하고 싶고 나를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고 싶은 그게 있는데 이런 거 결코 옳지 않습니다. 오히려 낮아지고 큰 수치를 당할 수 있는 행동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주신 말씀이 성급하게 다투지 말라는 겁니다. 성급하게. 성급하게 다투는 근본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 의라고 그랬죠. 나는 의롭다는 이 생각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내가 해가 되는 것에 대해서는 견디지 못하는 거고, 그래서 성급하게 다투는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 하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 주신 지혜는 다툼 중이라도 남의 은밀한 것은 누설하지 않는 게 하나님 백성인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하는 일을 했으라, 했으라도 네 이익을 챙기는 것 옳지 않습니다. 바울이 말했어요. 차라리 네 손해봐라. 바울은 그랬어요. 형제들과 분쟁이 생겼을 때 이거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지 마라. 네가 손해보는 게 옳다. 그 세상 법정에 가지고 가지 않음으로 네가 손해보는 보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는 게 그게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다. 나는 그렇게 하겠다라고 바울이 그렇게 말했어요. 이것이 성도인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인 겁니다. 그러니 다투더라도 남이 은밀한 건 누설하는 행동하지 않는 그런 지혜를 우리의 가슴에 담아서 정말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